탕탕 이거 아니야.
와, 무릎
하나, 하나.
완전 두 개네요. 밸런스는 머리를 움직여서 체중을 이동해서 머리 각도도 안전해지고 파워도 실을 수 있고 무릎을 이용해서 밸런스가 안 무너지게 잡아라는 말씀이시죠?
어. 그래서 그 삼각형을 항상 잊으면 안 돼.
아, 그러면 거기서 파생돼서 나올 수 있는 주먹 같은 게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여기 무릎에서
그러니까 이거 이런 라이트 훅 같은 거 그냥 때려도 라이트 훅을 때려도 이게 안 맞아도 이게 잡아줘야지.
어, 한번 때려보세요.
응.
자, 주동조 선수랑
그럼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봐. 근데 아직도 그 안 움직여.
아, 맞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때려야지. 어, 그렇지.
아.
어. 그거 완전히 틀리다고. 어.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움직이느냐? 지금 기차 타고 손님들이 가는데 얘가 기차 안에 있는 걸 보려면 기차하고 같이 뛰어야 보잖아.
맞습니다.
네.
예.
어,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내 친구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휙 지나가니까.
네네.
근데 걔를 보려면 같이 뛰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안 맞는 이유는 우리가 움직이니까 얘가 못 맞히는 거야, 우리를.
아.
근데 우리가 움직이면 얘가 못 움직여. 그러면 우리가 얘를 갖고 놀 수가 있지.
음. 아.
야, 진짜 깊다.
와.
아, 별말이 아닌 것처럼 들리지만 운동하신 분들은 예, 다 공감해요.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예.
예.
와.
그럼, 그럼. 그러니까 뭐 맞짱을 딱 떠도 벌써 이거 코너 맥그리거 같아. 그, 걔는 걔 잘하는 놈이야, 진짜.
아,
아, 자, 자.
예,
잘하는 놈이라고요?
아, 와, 와,
아, 예, 예.
아, 저, 아, 저.
식은땀.
진짜 잘하는 놈.
와, 저 식은 나왔습니다, 갑자기.
아니, 최두호 선수도 한번 극찬하셨다고 하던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최두호의 장점이 뭐야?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쳐도 이게 안 맞아도 이렇게 밸런스를 딱 잡고 있어. 근데 이게 안 맞으면 이거는 또 들어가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와.
이거 내가 딱 보니까 아, 이거 박수 쳐줘야 되는 최두호 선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마지막 시합에 거의 내가 울라 그랬지. 맨 마지막 시합.
아, 아,
그 저 외국에도 잘하더만.
예, 컵스완슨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게 백만 불짜리 시합이지.
최두호 선수도 한번 다음에 데리고 와가지고 한번 만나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니, 나 통화는 한 번 했어.
선생님.
예, 그래도 직접
와, 진짜.
통화했어.
만나서 한번 지도 받는 것도.
그러니까 그 저 최승우 걔도 그 이, 이, 이거 이거잖아.
네.
아니 땅땅땅 이거에 걸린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최,
이거에 걸려 딱
맞아요, 맞아요.
최근 경기에, 네.
하는 거야.
아, 그럼 다 보고, 격투기도 다 보고 계시는.
그러니까 그게 이 스포츠가 과학이라니까. 이게 지금 이 목표물에 이렇게 둔각으로 맞는 거하고 이게 예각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틀려.
우리 또 이 양감독 티비가 기본적으로 격투기나 복싱이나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는데 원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아요.
음.
원투의 정석이란 뭘까? 원투는 어떻게 쳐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원투의 정석은
예.
와, 바로 나오시.
자, 자 이게 이게 아니 내가 원투를 맞고 다운을 당해봐서 알아.
바로 나옵니까? <laughs> 어, 예.
와.
왜?
이게 딱 맞잖아.
예.
이 원투는 점이 하나야.
아, 두 개.
점을 하나로 노려서 쳐라 이 말씀이죠.
자, 아니 이게 일로 가서 일로 가니까 이게 잽을 맞고 떨어졌는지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맞고 떨어진지 모른단 말이야. 점이 하나니까.
아, 예.
근데 라이트 훅은 점 이 두 개 아니야.
예, 점이 두 개로.
휘어 들어가니까.
아.
예,
그러니까 눈에 보인다고 이거는.
예.
근데 이건 잽을 맞았는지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맞았는지 몰라. 그러니까 전 세계 유명한 선수들 지금 뭐 그 유에프씨도 그래. 다 하는 거. 몬손, 알리, 레너드, 로베르토 두란 그 많은 선수들이 다 뭐 주특기가 뭐야?
원투.
이거야.
그러니까요. 이 복싱이 원투가 정말 중요한데
와. 그러니까 우리 홍수환 선생님 말씀으로는 원투는 하나다.
하나 하나.
한 동작이 돼야 된다 말씀이십니까?
어, 하나.
한 동작.
점도 하나요. 동작도 하나야.
이게 땅, 땅 느낌이
아. 와.
어.
아니고 따당.
땅, 에, 따당.
따당 하나. 쓱 이렇게 몸 돌리고 딱 하나.
아, 아 지금 무릎으로 다 잡으시네요.
밸런스가 엄청 진짜. 예, 밸런스가 안 무너지시.
어.
무릎, 무릎,
하나.
와.
무릎으로.
하나.
예.
그럼 저희가 하나 되는지 한번 해, 해봐.
해봐. 해봐요.
아니, 언제 두 개죠?
완전 두 개네요. 완전 두 개네요.
두 개 오, 두 개, 두 개 반, 이 점 오, 이 점 오.
그냥 <laughs> 선생님 웃으셨다.
이 점 오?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 점 오, 이 점 오.
제가 다, 다시 한번 기회 보죠. 다시 한번.
이 점 오.
완전 완전 두 개인데요?
지금 쌤 앞에서 뭐 합니까? 지금 이 점 오예요, 이 점 오.
아, 근데 이게 하나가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가 않아요.
아, 당연히 쉽지 않죠.
와, 완전 두 개예요. 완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심각하네요, 그죠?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보십니까?
부끄럽습니다. 예.
선생님 어떻게?
뭐 두 번째는 일 점 오 됐어.
선생님, 제가 한 영 점 팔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laughs>
해봐요, 해봐요.
영 점 팔로 좀 해요. 제가 순간 좀 빠르기 때문에.
야. 왜? 왜? 전혀 어깨를 못 써.
오, 문제점 나옵니다.
전혀 어깨를 못 써. 자, 이랬잖아. 이게 들어가야지, 이게, 이게.
아, 어깨를 써라.
아, 어깨를 써라.
그렇지.
그럼 제가 어깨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을 치는 거 보면 요, 요, 요 대전밖에 못 가는 거야.
아, 되죠.
근데 이게 제대로 맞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들어가니까, 이게 들어가니까 맞으면 이게 약간 떠요, 이렇게. 굽어 있어.
아.
이게 완전히 펴진 게 아니야. 그래서 백을 칠 때, 백 치는 사람들한테 가르쳐 줄 게 뭐야? 다 이 정도 각도에서 맞는 거야. 이 정도.
아.
이 정도에서. 발이 펴지면 안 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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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와. 제가 방금 우리 선생님 가르친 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응,
쳐보겠습니다.
어깨.
어깨 신경 써 쳐보겠습니다.
응, 응. 만, 그렇지, 그렇지. 어깨를 돌려. 그리고 왜냐, 왜냐. 자, 이게, 이게 돌아 들어가면서 이게 뻗어지니까 구, 구, 굽히는 거야. 자, 이거부터 뻗으면 이게 안 되지.
아,
어깨 몸통이 돌아 들어가면서 이게 뻗어지니까 다 피지 못한 상태에서 백을 때리게 되고 맞는 사람은 죽는 거지.
와.
아,
응?
근데
오늘, 오늘 천만 불짜리 피칭 받았습니다.
예.
예, 진짜 천만 불짜리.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거 어퍼 이것도 그렇고 모든 게 다 팔이 펴진 상태에서 맞으면 안 돼.
아.
그럼 샌드백 칠 때 이렇게 치는 사람들은 좀 잘못된 거네.
잘못됐지.
아, 예, 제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여기 나가. 그럼 나 아프지. 이거를 다 펴진 상태에서 백을 이렇게 치면 이게 다 나가지. 딱 그래서 내일 연습할 때도 어, 여기 몸 이렇게 딱 두고 이, 이것만 해도 몸만 돌아가도 이게 얼마나 세냐고.
오.
와.
이게, 이게 얼마나 세냐. 이게 몸통을 이용해, 몸통을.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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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몸통.
계속 계속 운동을 하, 하시는
그래서 해봐.
아니, 일자로
그렇지, 그렇지. 쭉쭉 돌려 이거를. 옳지, 옳지.
완전 또
둥둥.
잘한다.
근데 아직 권투 선수 같지가 않아갖고
아, 예.
예.
주먹을 민다고.
예.
그렇지. 몸통, 몸통. 어, 힘도 안 들어. 힘도 안 든다고 몸통을 이용해서 때리면.
어. 야, 오늘 너무 많이 배웠다.
와, 너무 많이 뺐어 지금.
한꺼번에 너무 많이 배웠다. 예.
어, 근데 너무
그래서 집에 가서 딱, 딱 거울 딱 보고 이것만 돌려, 이것만.
아, 집에 가서
몸통만.
계속 이것만 돌려. 그러면 이 파워가 보통 느는 게 아니야.
아, 이렇게 하면 밸런스도 잘 잡히면서 주먹 치는 스킬이 늘겠네요.
그럼, 그럼, 그럼.
이렇게. 아, 이해했습니다. 뭔 동작인지.
이거 이, 이것만 해도 오늘 나가서 KO 시킬 수 있는 펀치를 만들 수 있네요.
아이, 뭐 순간적이지.
와, 멘트가 순간적이라고 그냥 말이 됐어.
그 뭐,
아, 근데 바로바로 나오시니까 맞죠?
아니,
음.
지금 다 즉흥적으로 질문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니까요.
예.
바로바로 나오세요.
선생님, 저 너무 죄송한 게 있는데 한 가지 좀 제, 제가 혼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지금 샌드백 치신 지가 몇 년이 토탈 되신 거예요?
백?
예.
네, 그러니까 제일 처음 시작해서 지금까지 혹시 계산해 보시면.
선수만 이십 년 했고,
예.
네.
어, 지금도 애들 가르치고 그러니까 사십 년?
와.
아, 지금도 지도하십니까?
아니야, 사십 년이 넘지.
아니, 칠십칠 년도에 챔피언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그건 내가 열아홉 살 때, 스무 살 때 데뷔했다 보고 오십 년을 친 거지.
오십 년, 오십 년.
오십 년.
와.
오십 년을.
야, 이 장인이죠.
저희가 어떻게 저희 장인이시죠, 이거는.
이래 되면 장인, 장인이 되는 거죠, 장인이.
아니, 근데 우리 선생님한테 너무 고마운 거야.
어떤, 어떤 면?
선생님이 애당초 가르쳐 주길 그렇게 가르쳐 줬어.
아.
수환아, 정, 정지해서 때리는 게 아니다.
와, 어, 어.
예, 예.
어, 네가 음, 항상, 얘도 내가 꼭 그거 가르쳐 줘. 항상 움직이다가 때려야 펀치가 나오는 거야.
와, 스킬 봐라.
와, 와,
어,
<laughs>
스피드가.
엄, 움직이다가.
예, 예.
움직이다가 때려야지. 자, 이러고 때리면, 자, 나 때린다 그러고 때리는 거하고 똑같아.
아, 계속 리듬을 줘, 주다가 때리라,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한테 뭐라는지 그대로 이야기해 줄게. 요렇게 요렇게라. 요렇게 요렇게 해.
예.
<laughs> 그럼 상대방이 어 이놈이 뭐하지 하다 딱 맞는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봐라. 자, 하나 둘 땅 셋. 얼마나 세?
엄청 세.
그냥 여기서 이거 하고, 아 이거 상대가 안 되지.
어, 이- 진짜 몸의 에너지로 때리는 느낌 나네요.
네.
그럼, 그럼,
맞아요, 맞아요.
맞죠?
방금
주먹으로 때리는 게 아니고 몸의 에너지로 때리고 계세요.
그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잽과 라이트 스트레이트인데 잽은 발이 들어가서 때리는 거고 창으로.
예.
그 다음에 뒤는 뭐야? 뒤는 이게 터닝 파워야, 터닝 파워.
아, 이게 원투.
창과 터닝 이게 원투다.
응.
와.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가 쓱쓱 이러고 있다가 하나 둘 탕탕 이거 아니야.
와, 아,
와.
근데 이게
와,
이야!
이게 뒤에서 보면 진짜 대박이에요, 맞죠, 선생님?
와, 대박입니다 진짜.
아니, 연세가 있으신데 스킬이 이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것만 연습을 하면 이 몸통 운동도 되고 힘도 안 들어. 힘도 안 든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이 힘 안
네네,
이걸
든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와.
계속 손으로만 해봐. 얼마나 힘드는데.
맞습니다.
저 감, 감, 너무 감탄만 해서 지금.
와. 오늘, 오늘 배워보니까 어때요? 배워보니까.
에?
<laughs> 뭐, 뭘.
뭘, 그, 어떻게 좋죠.
아니 나는 오늘 기분이 좋은 게 부산서 왔잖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저, 저, 저.
아, 왜, 아, 왜 리얼이니까 나올 수도 있죠.
노, 노, 노래, 노래, 노래 소리가.
예. 선생님. 예,
우리 집사람.
아, 또 드시는 네.
<laughs> 예. 계속 전화 오실 것 같은데요?
아니야.
예, 예.
뭐.
네, 그,
그, 전동준 선수는, 예.
아, 근데 저도 사실은 아까도 제 처음에 얘기했지만 제가 감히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어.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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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제가 이 자리에 있으면 있으면 예.
예. 계십니다, 하세요, 하세요.
이거 방송 중이니까 조금 이따 전화해.
아니, 사실 선생님, 저희가 어떤 모습을 배우러 가면 항상 이렇게 말을 잘했거든요. 근데 사실 오늘 감탄을 너무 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진짜 그냥 진짜 존경 이게 너무 들다 보니까 너무 꿈 같아요, 사실.
예. 어.
예. 집에 가서 아버지한테 전화할 거예요.
예.
나가면서 선생님 만났다고요.
그렇죠.
아, 진짜 저 나가면서 아버지한테 바로 전화할 거예요.
저, 저 사진 찍으려고 나중에.
예, 아, 저도 찍을 거예요.
예, 예.
같이 찍어요.
그, <laughs> 지금 오늘 배운 강좌는 운동을 조금만 해보신 분들은 정말 깊게 느끼실 거예요.
다 이해하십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무조건 깊게 느껴요.
무슨 간단하게 말씀하시는데도 바로 다 이해하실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들 이해 못할 수 있는데 또 운동하신 분들이 많이 보니까 선생님 요즘 어디서 지도하십니까?
여기 제이알.
자, 요 밑에 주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여기 여기. 네.
여기 오시면 legend of legend 홍수환 선생님을 만나뵐 수 있습니다.
저희 예, 목사십니다.
임하시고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후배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 운동하는 후배들한테.
음, 자꾸 침대 보고 과학이라 그러는데
예. 예.
와.
복싱이 과학이야.
와!
그러니까 침대, 침대가 뭐 과학이야. 스프링 잘 만들면 되지. 근데 복싱은
와!
예.
들어가서 때리고 돌려서 때리는 거.
와.
와.
이거 하나로 된 거야. 잽, 잽, 스트레이트. 탕, 탕, 탕 이거 아니야.
우와.
선생님, 저 선생님이 하셨던 그 옛날 최고의 유행어 엄마 나 챔, 챔피언 새로운 유행어 나왔습니다.
예.
역시.
들어옵니다. 씨, 연락 주십시오.
예.
그 이 우리 운동선수들이 더 발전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의 스포츠를 더 날려야 되고 맞짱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잘 떠. 그러니까 한번 세계 챔피언 꼭 먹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양님!
네.